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안정된 세계 질서를 구축하기 위해 유엔이 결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끈 국가들, 대표적으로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세계 질서는 개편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동맹국들의 땅에 미군을 주둔시키며 세계 질서의 안정을 추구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나 독일 같은 미국의 동맹 국가들이나 일본 같은 긴밀한 파트너 국가들은 미국을 상대로 수출을 하며 번 돈의 일부로 미국 채권을 구입했으며 달러 패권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미국에게 주었습니다. 미군이 대한민국과 일본의 안보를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지만 대한민국과 일본 또한 미국의 채권을 구입해주고 있으며 미국에 많은 공장을 지어 미국인들에게 일자리 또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막대한 액수의 미국 무기를 매년 구입하고 있으며 사실상 대한민국도 할 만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고마운 점도 많은 나라이지만 대한민국 또한 미국이 연루된 대부분의 전쟁에 군대를 참전시키거나 전쟁 물자를 제공해 왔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영국과 더불어 미국의 가장 큰 혈맹 중 하나입니다. 하물며 저 같은 유튜버도 파병을 다녀왔고 저희 아버지께서도 월남전에 참전하셨고 저희 할아버지께서도 한국전에 참전하셨습니다. 삼 대가 모두 한미동맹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미국의 전쟁에 참전을 했는데 대한민국이 안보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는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의 말 같지도 않은 말을 듣고 있자니 어처구니가 없다는 말밖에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왜 미국이 다른 누구를 방어해야 하느냐며 게다가 이건 굉장히 부유한 나라에 대한 얘기라고 말했습니다. 분담금을 더 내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수 있다는 논리를 앞세워 한국을 압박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젊었을 때 월남전에 참전하라는 정부의 통보에 아프다는 이유로 한 번, 학업을 핑계로 네 번 병역을 거부한 병역 기피자입니다.
A New York Times investigation is bringing the president's past back into light. The report uncovered evidence that two doctors from Queens, New York, helped the president dodge the Vietnam War in nineteen sixty-eight.
Doctor Larry Brownstein was a podiatrist who rented a medical office from the president's father, Fred Trump Senior Brownstein's daughter says that her father diagnosed Trump with bone spurs as a favor to Fred so that he wouldn't have to go fight.
미국 상류층 도련님 입장에서 세상을 보니까 대한민국이 미국과의 동맹을 위해 얼마나 많은 피땀을 흘렸는지 상당히 우습게 보이나 봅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대한민국이 미국에서 사드를 들여오고 중국에게 철저히 응징을 당할 때도 대한민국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고 구경만 하던 것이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에 주둔한 주한미군을 철수할 수 있다는 협박을 하며 주한미군 주둔비 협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 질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위험한 위치에 사만 명의 미군이 있는데 왜 우리가 부유한 나라인 한국을 방어하느냐, 말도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에 주한미군이 사만 명이나 있다고 아무것도 모르는 미국 유권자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한미군은 이만 팔천오백 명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중에도 한국에서 주둔 비용으로 오십억 달러, 육조 구천억 원을 받지 못하면 미군을 철수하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는 대한민국은 삼성 텔레비전을 미국에 판매하고 있으며 부자 나라이기 때문에 지켜줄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미국의 전쟁에 단 한 번의 참전도 안 한 이스라엘에게는 무제한적인 지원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We're defending nations that are very wealthy. South Korea is a very wealthy nation. They make our television sets, they make ships, they make everything. And I give them great credit. We've been defending them for many, many decades, as you know.
트럼프는 대선에서 한국 안보를 팔아서 표를 얻어보겠다는 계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한미동맹에 대한 트럼프의 이런 경솔하고 계산적인 태도가 너무나 괘씸합니다. 더욱더 괘씸한 것은 자신의 선거에 표몰이 이슈로 대한민국의 안보를 이용해먹는 트럼프 같은 후보를 무조건 칭찬하고 숭배하는 일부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이들은 반중 친미를 외치지만 정작 대한민국의 이익에 해를 끼치는 트럼프에게는 아무런 비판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의 편을 들어줍니다. 과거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지디피 대비 군사비를 너무 아낀다는 거짓 주장을 하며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정희 대통령은 카터와 오랜 설전을 펼쳤고 결국 카터는 단 한 명의 미군도 철수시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한국전에 미군이 한국에 대한 파병을 주저하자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이 파병을 하지 않으면 한반도에 있는 미군을 다 죽여버린다고 맥아더에게 협박을 하며 설득을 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정말로 아낀다면 미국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강자는 약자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국익을 위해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외교에서는 때때로 필요합니다.
예전에 폼페이오 씨아이에이 국장이 김정은과 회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김정은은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중국은 한반도를 티베트나 신장처럼 취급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폼페이오 전 장관은 미군이 한국을 떠나면 김 위원장이 기뻐할 것이라는 중국 측 언급을 전하자 김 위원장이 손으로 탁자를 치며 중국인들은 거짓말쟁이라 외쳤다고 적었습니다.
김정은의 말이지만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결국 트럼프가 미군 철수를 한다면 중국 좋은 일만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의 주한미군 철수 주장은 중국에게 대한민국을 팔아넘기는 양아치 같은 발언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치 유튜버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트럼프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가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과거 트럼프가 대통령이었을 때도 미국 장군들은 물론 일본의 아베 총리도 주한미군 철수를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의회에서도 철수를 승인받는 것도 어려울 것입니다. 결국 bluffing에 불과하지만 트럼프의 이런 발언은 미국 내 보수 지지자들 사이에서 반한 감정을 일으키게 됩니다. 한국은 부자 나라인데 경제도 안 좋은데 왜 우리가 그들을 도와주는가? 이렇게 트럼프가 말해버리면 보수 지지자들은 한국이 괘씸하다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대한민국은 정말로 신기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인들 중에는 친중파도 있고 친미파도 있습니다. 정치 유튜버들도 중국과의 관계, 미국과의 관계는 엄청 신경 쓰면서 친한파를 외치는 유튜버는 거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의 이익을 외쳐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반중 친미, 친중 반미 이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세금 내느라 뼈 빠지게 고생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대한민국에 해를 끼치는 외국 정치인들은 누구인지 비판을 해야 하는데 트럼프를 무조건 칭찬하고 그의 입장을 변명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한 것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 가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한국의 대통령은 트럼프와 만나서 방위비를 담판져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장사꾼이며 수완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첨에 약하고 돈에 약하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세계 오백 위 안에 들어가는 막대한 부자이지만 백만 불을 선거자금으로 후원했던 화이자의 영업사원 역할을 열심히 했고 액수가 얼마가 되었던 후원자에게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례로 최근 트럼프는 바이블 회사로부터 돈을 받고 성경 판매까지 해주고 있을 정도입니다.
I'm proud to be partnering with my very good friend, Lee Greenwood, who doesn't love his song, God Bless the U S A, in connection with promoting the God Bless the U S A Bible.
자, 대한민국 정부가 앞으로 다가오는 방위비 협상에서 우위를 가지려면 지금 당장 트럼프에게 선거 자금을 지원하면 됩니다. 어차피 바이든은 선거에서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사위인 쿠셔너가 트럼프를 조종하는 실세이기 때문에 쿠시너에게 대한민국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면 됩니다. 자, 대한민국에는 친중을 외치거나 친미를 외치는 정치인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대한민국의 이익을 외치는 정치인들은 많지 않습니다. 친중, 친미 이런 것들보다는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세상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